딱히 막 애니를 보는 편은 아닌데 체인소맨은 애니보다 만화가 더 재밌다고 들어가지고 그냥 땡겨서 만화카페 왔어요.
아 진짜 잠깐 잠깐만.
아니, 좀 비싸다. 오천팔백 원이야 이게. 벌써 오 관까지 왔어요.
뭐야?
누가 스위치 껐어. 저는 체인소맨이 완결난 줄 알고 정주행 시작한 거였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일 부까지만 완결이었어요. 근데 일 부까지는 진짜 뭐라 해야지? 그냥 내용이 좀 띠용했어요. <laughs>
계란 추가를 안 했다.